땅크, 땅크! 땅크 안 터졌다. 땅크 이 새끼마. 우리 팀이야 설마? 아, 터졌네. 좋아. 뭐야, 뭐야, 못 꺼, 못 꺼. 일 것이다. 베라모드일 것이다. Origin nickname? Origin nickname 베라모드라고? 나 모르겠는데. 아이디를 모르겠는디. 어디서 죽을라고 개겨. 다 터져. 터져, 터져. 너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너네? 귀염귀염 돋네. 미사일 터렛! 은 아니고, 저게 방금 다련장이라는 거예요. 다련장. 다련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새끼들 왜 안 죽어? 뭐야, 잠깐만. 왜 갑자기 익스플로러 에러가 뜨지? 왜 익스플로러 생뚱맞게 에러가 뜨냐? 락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안녕. 아군을 공격, 아군이었어? 야, 아군이었으면 말해야지, 씨. 아, 나 진짜. 아, 나 이 새끼들. 아군이면 저 아군입니다 해야지. 어디야, 어디야. 아, 오케이. 다행이다. 아, 바로, 바로 여기네. 다행이다. 베라모드님 닉네임 맞춰봅시다. 진베라모드겠지 뭐. 진베라모드일걸? 진베라모드 아니면은 베라모드겠지 뭐. 나도 몰라요.
Roger.
가자. 철갑탄을 장전하는 게 좋겠어. 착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뭐하러 가셨나? 곰탱아 반가. 그나저나 매니저들이 조용하군요. 린단, 어우 잠깐만, 어우씨. 린단하고 다이비, 소시, 유나. 그건 내 아이디고. 그거는 내 아이디고. 전투 중에 쓰는 게 좋음. 뭘요? 적외선 하면 좀 짜증나 더. 아, 그래요? 난 안 짜증나는데? 아, 아파. 아프다고 이 새끼야. 아프다고. 아, 죄송해요. 죄송, 죄송. 죄송. 는개뿔. 개기고 있어.
형, 제가 말한 거예요, 그거. 네가 매니저가 아니라서 곰탱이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우리 방송국에 워낙 시청자들이 곰탱이가 많아야지. 아하! 빗나갔어? 야. 그래, 이 새끼야. 조준할 때 적에서만 하는 게 없는데 평상시에 적에선, 아, 그렇겠죠? 진베라님 몇 살이에요? 50살. 정답! 국가 비밀이. 이 새끼들아. Oh, shit! 걱정 마, 안 죽어. 이겨, 이겨, 이겨. 아, 미안. 못 이길지도. 이길 수 있어! 그럼 임마. 30, 45? 아이, 락스님, 30, 45이 뭐야. 숫자 안 배우셨어요? 숫자 안 배우셨어요? 30, 45은 몇 살이야 도대체? 쿨렁쿨렁, 쿨렁쿨렁하네. 저 우리 편일까 저길까? 우리 편일까 저길까? 어휴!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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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도 쏘면은, 아, 이거 적이었어? 아, 적이면 적이라고 말해주든가! 야, 이 새끼야. 어이, 새끼를 안 맞네. 쿵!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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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네 더 있었니? 안녕? 반갑다? 는 아니고 안 반가워, 이 자식아. 쿵. 그렇지. 빠세이! 그래. 그래. 다 죽어버려. 적이 아닌 줄 알았다가. 그니까 쉬운 난이도인가요? 아니요, 보통 난이도일걸요? 저는 웬만하면 쉬운 난이도 안 해요. 게임. 보통 난이도밖에 안 해요. Shake fire, shake fire. 애들 나 쏘고 있는데 나는 그냥 멍 때리고 구경하라고? Shake fire, shake fire. 6번 쏘란 얘기죠. 영혼사냥님 반갑습니다. 하이요, 하이데스요. Shake fire. 6번 쏴. 이런 무식이. Go go, 졸라 뛰어. 아따. 태양을 부셔! 태양을 피하고 싶어. 개눈뽕. 아이 눈뽕. 풀면 가장 좋은 게 그래픽. 그래픽은 풀옵션이에요 지금.
풀옵션, 풀옵션. 뚜시뚜시. 아이, 연기 내지마, 얘들아. 눈이 안 보이잖아, 앞이. 앞이 안 보이잖여. 엄마? 나 일로 가도 돼, 안 돼? 나 왠지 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비켜봐. 튕겼다, 야. 어? 야, 이거 만렙이다, 이거. 야, 왜, 야, 야. 왜, 야, 야, 왜 나 따라왔어, 얘들아? 어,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못 고. 일로 가는 거 맞네, 그럼? 개낭네, 저것들. 권장사학 딱 걸리는데 전 풀업 잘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770이라 풀옵션 따위. 풀옵션 따위. 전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병사 중 하나가 약을 빨았다. 누가 약을 빨았어? 약빤 새끼 나와. 약빤 새끼 나와. 왠지 이거 적 같아서 때리면 적이 아니겠지? 왠지 겁나 욕 같다. 유카리스 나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가자. 너! 깜짝이야, 이씨. 영창, wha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want you? 영창 따위 안 무섭다. 어? 나 언제 총 쏴? 조준이 안 되니. 나 절로 가라고?
Fucking PLR ambushed us.
안녕? 지랄 같은 PLR.
Shot us to shit before we were ready.
PLR? PLR이 뭡니?
Need someone to get to the trigger and detonate it.
또 나보고 하라는 건 아니겠지? 야, 총 좀 쏘자.
Somebody's got to get out there, but it ain't gonna be me.
알았어. 연기 그만하고. 얘 안 죽었어. 안 죽었다고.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laughs> 이제 죽었지. 죽었어, 확실히? 안 죽었는디? 못 꺼. 가자. 죽은 척하고 자빠졌네. 어디야? 어디 쏘는 거니? 베지도 않아. 돼질라고. 뛰어, 뛰어, 뛰어. M6, M16 오진다고요? M6가 오죠? 뭐 어디 쏘는 거야 도대체? 나도 쏘자 이씨. 없구만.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죽었니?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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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엄마가 다치지 말고 오라 그랬단 말이야. 엄마한테 혼난당.
강풍이 제맛. 아, 야, 어우. 냠냠. 또 먹으면서 내 방송 보는겨? 아, 냠냠냠. 살려준매. 새끼들 마! 어, 이겼어. 내가 이겼다. 뭐하니 너. 어디 자꾸 뭐가 날라, 슝슝슝. 쩌는데? 잠깐만, 나 어디가? 아, 뭐야. 야스. 풀스반의 야생의 PLR? PLR이 뭐야? 나도 뭘 좀 먹어야 하는데.
Go ahead. Come on. Pull the trigger.
기폭시켜. 뭐를. 아, 이거 내가 띠? 다 뒤졌어. 띠! 와. 지뢰밭이었어? 지뢰밭 나 혼자 갔다 온 거야? 쩌는데? 지뢰밭을 날 보낸 거야? 미친놈들 아니야. 지뢰밭을 나 혼자 갔어? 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또 왜? 아, 왜 좀, 전쟁 좀 하자, 이씨. 고마 안녕, 린단 안녕, 다이비 안녕, 쿠레오님 어서오세요. 뭐야, 이제 타? 어, 타, 타, 타. 또 땅크. 아이, 또 땅크 이용하래네. 어, 아니야, 이번에 땅크가? 헐, 다 뒤졌다. 얘들아, 나 땅크, 야, 너네 다 죽었다. 야, 어떡하냐? 야, 너넨 다 뒤졌어. 어디? 야, 니네도 좀 쏴라. 나만 다 죽이냐? 쌩 까고 지나가네, 이 쓰레기? 죽을래? 아.
Anvil 3-4, advance on main road. Engage and destroy all enemy forces. Report when outside city limits. Out.
오, 뭐야, 뭐 이렇게 번쩍번쩍하니? 뭐고, 폭죽놀이 하네, 저기? 와. 미사일 쏘기 재미. 춤춰, 이 자식아. 그렇지. 어우, 얘가 덤블링도 하네. 잘 추는데, 춤. 기가 막히구만.
We're just a few clicks out.
뭐고, 다 돌아와, 들어와. 우리 대포 쏘기. 로로로로로로로. 하지만 절대 안 맞는. 그랬어, 잘했어. RPG! RPG 어딨어? RPG! RPG! FPS 게임에서 왜 RPG하고 지랄이야. 어우, 안녕.
RPG 부대 처리. 너네 RPG 하지 말라고. FPS 게임에서. 여기 총 게임이지 무슨 이걸 레벨업하고 그러려고 그러니 너네. 이상한 놈들이 일세. 다 죽어 그냥. 아, 야, 탄약 없다. 터졌니? Nice shot. 빨간 거는 무조건 다 부셔. 빨간 건 다 부시면 돼요. 빨간 거 다 부시면 돼. 그러면 아주 애들 죽이기 쉬워요. 빨간 거 안 부서지네. 빨간 쓰레기통이었네. 이 쥐애기랄 거. 빨간 쓰레기통. 왜? 어우. 여기서 RPG가 날라갔는데? 어디지? 어디야? 없네. 그러게 오늘. 야, 린단 왜 이렇게 잠수야 또 얘. 우리 고미에. 아이고, 헤이맨이야 왜? 어디 있어? 어딨니? 폭탄 차량은 조심해 밀어. 폭탄 차량이 뭔데? 접근 중 차량 발견. 폭탄 차량이다! 이 자식, 귀여운 새끼. RPG 쓰지 마라. 나도 배틀필드 3 하고 싶다. 해. 하면 되지. Wow. 야, 탱크도 잡는 이, 야, 이거 철갑탄을 실은 이, 어? 야, 무슨 자동차가 저렇게 버텨? 말이 돼? 그리고 뭐 운전자도 없어? 운전석 쏘면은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운전석 쏘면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10시 방향. 어우. 양호? 그래, target down. 그니까 카미가제 애들이 이상한 것만 배워. 우리 비행기 헬기 죽어라! 아쉽다. 다 부셔야 되는데. 뭘 쳐다봐. 잘 쏘라고. 나만 쏴? 니넨 뭐해 도대체. 뭐하는 새끼들이야. 너는 임마 구경만 하고 이 새끼들. 구경만 해 이 자식들이. 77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만 쏴 맨날. 다 엑스트라들이야 엑스트라. 왜 나보고 혼자 소련 점령하라 그래라? 어? 소련을 나보고 혼자 점령하라 그래 차라리.
You were trapped at the bank.
Yeah, and running out of time. Like we are now.
So they came into the city. Where was that?
There was a plaza outside.
아, 유나 있다고? 배틀필드 3?
Blue with the nuke, inside the bank, waiting for Miller and Anvil 3 to get there.
꿀잼!
I radio them. I need to know when the relief force is coming. They say 3 minutes.
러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We'll be there in 3 minutes.
3분? 3분. 아, 더워. 와, 너무 덥다. 뭘 쳐다봐, 재수없게. 더운데. 더운데 뭘 쳐다봐. 아유, 미안. <laughs> 미안해. 알았어. 장난이야. 친구끼리, 야, 친구끼리 장난도 치고 그러는 거지. 스티커 18개 thank you, 유나야. 친구, 나 얘랑 친해. 친구끼리 장난 좀 치고 그럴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야, 내 친구 아니야, 너? 야, 친구끼리 이러고 장난치는 거지, 뭘. 오, 터지네, 이게. 오, 터진다. 올키. 올, 쩌는데? 오빠 없이 못 산대, 스티커가. 누나가 아니고 스티커가? 스티커가? 스티커가 못 살아? 누나가 아니고? 좀 아쉽다. 여기다 베라모드 이름 찍어야 돼. 안돼! 베라! 베라 모! 안돼! 실패. 쩔어. 뭐가 터진 멘탈? 오늘 내 멘탈이 별로 안 좋긴 해. 잠깐 벽에다 내 이름 적어야지. 제기랄. 실패. 땅크를 조정하라. 땅크를 내가 또 조정하는구만. 야, 빨리 가. 빨리 가. 들이받아버리기 전에. 아이씨, 깜빡이 좀 키시고요. 깜빡이 안 키냐, 깜빡이? 어이가 없네. 좌회전 하려면 깜빡이 켜야지, 깜빡이. 야, 깜빡이 키라고. 장난해? 새끼마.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가네. 오이, 차 사고 한번 나야 봐야 정신 차리지. 얘 새끼야. 얘 새끼야. 미안. 헐, 얘 터짐. 빠염. 나만 살면 돼. 잘가. 그러니까 막 깜빡이 키라 그랬잖아. 깜빡이 켰으면 괜찮았는데. 으이그. 다 부셔버려. 깜빡이 안 키면 저렇게 돼요, 여러분들. 나봐, 여러분. 제기랄. 이걸 못 올라가니? 올라가! 아, 왜 못 가? 아, 일로 가는 거야? 알았어, 미안. 꼭 가라는 데만 가야 돼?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면 안 돼? 탈영하고 싶은데? 탈영할 건데?
월탱이다 이 새끼들아. 월탱 새끼 월탱. 야, 탱크 한 대가 탱크 세 대를 부셔버리네. 무궁훈장감인데 무궁훈장감. 무궁훈장 줘야지 이런거. 뭘 쳐다봐. 뭘 쳐다봐 재수없게. 애들 사라짐. 쳐다보지 마라. 다 죽는다. 아 뭐야. 어디요? 어디에서 쐈어 재수없게. 미사일이다. 아 아파. 전원이 나갔다고? 나 조종 안됨 잼. 나 조종 안됨. 이거 지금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님 잼. 아. 짜장면이 먹고 싶군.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구만. 이쁜데 누나? 얼, 누나 이쁘다. 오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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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였어. 얼키. 야 너네 어디 올라고? 어디 귀여우세요? 왜 귀여우세요? 채방이 조용해짐. 그럴 수 있지. 우리 채팅창이 그렇지 뭐. 이쁘당. 누나 눈이 참 이쁜 것 같아요. 누나 눈이 참 이쁘네요. 잘 됐다. 헤헤. 오케이 완성했어. 쥐뿔도 안 보이네. 야, 잘 맞고 있냐? 베라모드라고 쓴 거 잘 적었다. 꺼져. 꺼져 이 새끼들아. 어디 땅크한테 개길라 그러지? 땅크한테 이렇게 개기는 거 아니다. 응? 땅크한테 개기지 말라고. JV 모드? 방어! 내가 방어해줄게, 헬기! 헬기야! 방어해줄게! 프로펠러가 위험해. 프로펠러가 위험해서 내가 때렸어. 너희의 프로펠러가 너무 위험해 보이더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집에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 땅크한테 비길 생각하지 말고. 그만 귀여워. 귀여워하지 마. 귀여우지 마. 집에 가서 잠이나 자. 무슨 탱크한테 자꾸 덤빌라 그래. 니네 생각 없이. 어? 그만 귀여우라고. 난 어제 먹었는데 뭘? 탕수육? 너네 적 아니었어? 어, 안녕. 아, 아파. 상상했어, 젠장.
Hello, Mr. Miller, is it?
네, 그게 바로 접니다.
Americans and their souvenirs. Is this your child?
아, 루나, 안녕, 반가워.
I can see the name. Johnny Miller. Hope he doesn't miss it too much. You know, children, they get attached to these little things. They can cry for days when they lose one, you know why?
오늘 왜 이렇게 더워?
Because these small objects remind them they're loved.
짜장면 곱빼기 위에 탕수육 소스를 툭 찍은 거 올려놓으니까 개꿀.
But loss is part of growing up, isn't it? Part of growing up is accepting the inevitability of death.
돼지 된다, 그러다가.
The inevitability, Mr. Miller, of death.
Of death.
My father told me that. You would be a hero to you comfort.
Of death.
Brother.
آماده ای؟ بجنب.
점. 이쁘게 잘 나와요?
Shame.
아, 여기도, 또 나 알아보고 또 아프리카 방송, 얘네도 아프리카, 아, 합동방송하네, 합동방송하네, 또.
You come to our country to murder us, yet we are the terrorists when we try to protect our nation and our people. This